아, 표고버섯 나무를 작년에 에, 갖다가 종균을 넣어서 어, 작년 가을에 많이 따먹었는데, 아, 올 여름에 너무 날씨도 덥고 비도 안 오고 했는데 최근에 비가 오는 바람에 아, 이 표고버섯이 너무 새버렸어요. 어, 아예 안 나길래 쳐다보지도 않고 한쪽 코너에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아, 이거 너무 이 뭐 접시만 해져 버렸네 이거. 응? 어, 이거 뭐 접시만 해졌어요 이게. 이거 봐, 요거 요거 이거 이거 뭐 이렇게 이거 말려서 에, 이제 육수 내는데 쓰고 그랬는데, 아, 이거 뭐 육수 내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뭐 작년에 이거 엄청 많이 따먹었는데, 와, 나무가 이제 오래 따먹으면 수명이 다 될 것 같아요. 참나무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거라, 아, 아직도 그 종균 박은 게 아직도 안 나온 게 많이 있긴 한데, 나무가 지금 거의 고사됐어요. 이제 다 수분도 다 빠지고 참나무가 무거운 건데 나무 들어보니까 가벼워졌어요. 어우, 여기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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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야 이거, 이거. 어, 민달팽이 아니야 이거. 아이고, 민달팽이. 어휴. 오, 아유, 이거 비닐봉지 하나 되겠네. 어, 아유, 여기. 아유, 한 삼, 사 일 전에 봤어야 되는데. 음? 아유, 너무 컸죠? 이게? 야, 손바닥보다 크네. 이게 손바닥보다 커. 아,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갑자기, 예, 버섯이 싹 올라왔네요. 아, 봐요, 봐. 아, 표고나무, 이번에는 올 가을에는 미류나무를 좀 갖다가 종균을 박아서, 어, 그 느타리 버섯이라고 하나? 그 미류나무 버섯이 참 맛있던데, 에, 그걸 한번 올해는 종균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아, 여기 잡버섯이 이렇게 많이 났네요. 여기는 음, 여기 구름버섯도 많이 나고, 음, 여기 잡버섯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거의 뭐, 어, 버섯나무로서의 수명이 다 했다고 봐야죠. 음, 어우, 어따 진짜. 자, 이상, 음, 표고버섯, 아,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